네, 안녕하세요. 금요일 오월 이십구일 현재 시각 아홉 시 오 분 방송 시작할게요. 저희 회원분들 링크도 띄워드릴게요. 네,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링크 띄워드릴게요. 아프리카TV 보시는 분들은 추천 up 버튼, 그리고 유튜브 마미손 주식 보시는 분들은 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릴게요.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링크 띄워드렸고요. 어서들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프리카TV 보시는 분들은 추천 up 버튼, 그리고 유튜브 마미손 주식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감사합니다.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추천 고맙습니다. 네, 짱돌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서오시고요. 반갑습니다. 그, 아, 문자를 하신 분이 있는데 화살표 세팅 문자인데 제가 방송 중이라 끝나고 연락드릴게요. 네, 지금 월말이라 많이들 연락 주시는데 물론 다음 달에 이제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겠죠.
짱돌 호프님 추천 감사합니다.
음, 또 방송 끝나고 연락드릴게요. 근데 저희 회원 추천주인데 현대사료가 제가 이 차 목표가 라인에 이만 원 정도 드렸을 거예요. 이만 원, 이만 이천 원. 어, 거기까지 드렸을 건데 오늘 목표가 이 차 목표가 부근까지 바로 다이렉트로 찍었습니다. 만 구천이백오십 원. 그래서 추천가 대비해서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 네, 오십 퍼센트 정도 현대사료 스윙주 이 차 목표 라인까지 한 다이렉트로 가면서 한 추천가 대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네, 스윙주 수익이 나와줬고요. 그리고 에코플라스틱 제가 이제 음, 쫌팽이 세력이라고 그랬는데 매집해놓고 출발 안 하는 종목. <laughs> 쫌팽이 세력이라고 하는 종목인데 오늘 삼십 퍼센트 상한가 찍고 빠졌네요. 수익 축하드립니다. 잘하셨어요. 예, 에코플라스틱 끝난 종목 아니에요. 음, 좀 쫌팽이 세력이라서. 네. 오늘 저희 회원분들 복귀 한번 해볼게요. 네, 노만사 형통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이 오월 이십구일 금요일. 오월 이십구 금요일. 아, 오늘 다행히 양지수 종가에 양봉 지지하면서 야, 양봉 마감했네. 오, 의외네요. 조정이 그렇게 세게 안 나오죠. 어, 신기한 장이에요. 음. 일단 뭐 조정이 크게 안 나오면 뭐 다행이고요. 어, 오늘 장 시작돼서 이제 미중 간에 그 좀 갈등이 있어요, 지금. 네. 미중 간의 무역 전쟁이 다시 불거지는 지금 흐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음. 근데 또 중요한 게 이 증시의 대기 자금이 워낙 커요. 그래서 지수가 그렇게 좀 큰 폭으로는 조정이 나오지 않을 거라고 저는 좀 보고 있거든요. 근데 조정이 좀 어느 정도 나와주면 더 좋기는 한데, 뭐 일단은, 아, 조정이 그렇게 세게 나오진 않고 있네요. 뭐 아무튼, 어, 그리고 제가 이제 오늘 오전에 뉴스를 띄워드렸는데, 한미 성주 사드기지 한방 기습 수송작전, 어, 이거, 이것 때문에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로 다시 한번, 어, 방산 관련주들이 올라갔죠. 빅텍. 빅텍이 다시 한번 슈팅이 나와줬고, 제가 아홉 시에 브리핑 해드렸습니다. 어, 빅텍이 십칠 퍼센트 슈팅, 한일단조.
모 만사형통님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물론 빅텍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서 화살표 떴을 때부터 제가 이거는 여기 일단 요 갭까지는 메꾼다, 한 사천 원 근처까지 라고 했었는데, 어저께 이제 그 자리를 한번 이십오 퍼센트 슈팅 나오면서 한번 더 들어올렸었고, 오늘 장 시작되기, 시작돼서 바로 제가 이제 뉴스 한번 띄워드렸고, 지정학적 리스크죠. 어, 그래서 오늘 또 십칠 퍼센트 슈팅이 나왔었고, 그리고 방산주가 한일단조, 한일단조도 오늘 또 한 번 더 슈팅, 네, 팔 점 육 퍼센트. 한일단조도 제가 여기서 화살표 떴을 때부터, 여기, 여기 화살표 떴을 때부터, 어, 그때부터 말씀드렸었습니다. 스페코. 스페코도 오늘, 어, 십삼 퍼센트 슈팅 나왔고요. 스페코 같은 경우에도 제가 여기 화살표 떴을 때부터 말씀드렸어요. 여기, 여기 화살표 떴을 때부터 말씀드렸고, 제가 말씀드린 이후 주가는 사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스페코. 그리고 퍼스텍.
퍼스텍도 제가 여기 여기 화살표 떴을 때부터 말씀드렸고, 퍼스텍도 제가 말씀드리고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뭐 아무튼, 어, 방산주들이 좀 오늘 또, 어, 한 번 더 반등을 해줬고요. 네, 빅텍이 같은 방산주 중에서 대장이죠. 뭐 빅텍이. 그리고 다원님이 예림당. 다원님 잘하시네. 예림당. 예림당이 오늘 상한가 갈 자리였는데 상한가 못 갔다 얘. <laughs> 갔다 빠졌구나. 이십구 점 구팔 퍼센트 상한가 한번 찍었었네요. 그죠? 찍고 밀렸구나. 예림당. 티웨이 애들이랑 같이 움직이는 애예요. 예림당. 티웨이 홀딩스, 뭐 티웨이 항공 어떻게 됐냐? 티웨이 홀딩스. 음, 얘네들도 같이 튀었죠. 오늘 티웨이 홀딩스도 십오 퍼센트. 티웨이 항공. 티웨이 항공도 오늘 그래도 뭐 육 점 구 퍼센트 정도 같이 움직여요. 예림당이랑. 음. 그리고 피엔씨테크 이제 어저께 단타 종목으로 추천드린 건데, 피엔씨테크가 그렇게 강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약수익 정도 챙길 수는 있었습니다. 오늘 십일 퍼센트. 어, 제가 이렇게 드렸는데 팔천 원까지 가진 못했지만 칠천육백이십 원 오늘 고가가 피엔씨테크. 좀 아쉬운 부분은 있네요. 음. 그래도 뭐 단타로서 그래도 짭짤한 수익을 줬고요. 어, 팜스토리 다원님 잘하시네요. 팜스토리. 그리고 우리손 에프엔지 축하드리고요. 음, 팜스토리도 좋았네요. 어저께 핑크화살 폈구나. 이십삼 퍼센트. 박미영님도 잘하시더라고요. 엔이더블유. 엔이더블유 그래도 한 오늘 팔 퍼센트 정도, 팔 점 이 퍼센트 정도 튀었네. 그리고 한국알콜은 얼마 전에 말씀드렸죠. 한국알콜. 한국알콜. 네, 오늘 추가적인 조금 상승이 나오면서 오늘 오 점 육 퍼센트 어, 추가 상승 흐름 수익 축하드리고요. 하, 뭐 아무튼 쎄노텍 이유림님도 잘하시네요. 쎄노텍. 쎄노텍 매집이 있는 종목이라서 오늘 강하게 올렸구나. 이십오 퍼센트. 매집이 있는 종목이에요. 음. 음, 매집이 있는 종목. 오늘 좀 어느 정도 찍긴 찍어줬네. 어, 오늘 어느 정도 찍어줬네. 일양약품도 수익 축하드리고요. 일양약품. 어, 일양약품 오늘 추가 이십육 퍼센트 슈팅 수익 축하드립니다. 잘하셨네요. 일양약품. 네, 잘하셨어요.
고려산업도 다원님 잘하시네. 음. 고려산업. 음, 고려산업 오늘 야 상한가가 불었네. 돌파했네. 뚫었네 여기. 야, 삼천팔백 원짜리 뚫었어? 와, 다원님 잘하시네요. 케이엔엔. 저희 회원분들 스스로 목표가를 보셔 아주 그냥. <laughs> 케이엔엔. 천오백오십 원, 천오백칠십 원 거기 오면 매도하면 되겠죠 했는데, 야, 상한가가 불었다. <laughs> 야, 강했구나 오늘. 상한가가 불었네요. 최영신님 잘하시네요. 음. 현대사료도 수익 축하드리고요. 음. 네, 중국 메뚜기 때 곡물 사료 <laughs> 뭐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현대사료 브이아이 걸렸고, 현대사료 수익 축하드립니다. 잘하셨고요. 바론손 이엔에이. 네. 일양약품 수익 축하드려요. 가로지기님도 잘하시네요. 어, 좋습니다. 네, 현대사료 말씀드렸고 만 구천 원 도달, 이 차 목표가 거의 도달했다고 말씀드렸어요. 다원님 잘하신다. 케이엔엔 빅텍 잘하셨고요. 불타오르는 중님도 요새 잘하시네요. 어. 케이씨 코트렐. 네, 잘하셨고요. 어, 그리고 이번 주 주말에 뉴스가 중요합니다. 트럼프가 이제 어떤 스탠스를 취하느냐, 어, 에 따라서 좀 다음 주 증시에 영향이 있을 것 같고요. 주말 동안에 좀 어떤 뉴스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어, 월요일 날 좀, 어, 좀 향방이 좀 어느 정도는 결정이 되지 않을까 좀 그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음. 뭐 아무튼 그 외에도 뭐 더 있는데, 뭐 에코플라스틱 브이아이 걸리고, 뭐, 어, 노만상 형통님이 뭐 아싸라비아하고 <laughs> 제가 갑자기, 자 봐봐요. 이때 자 보시면은, 어, 이때 뭐 신호 나오면 들어갈까요? 네, 에코플라스틱. 갑자기 에코플라스틱 열한 시 삼십 분에 언급을 했죠. 에코플라스틱. 이게 보시면은요, 급등 전이었어요. 그때가 열한 시 삼십 분이었거든요.
박부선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때가. 네, 잡아봐요. 요때였어요. 요때. 여기였어요. 요때. 요때였어요. 여기서 저도 이걸 갖고 있었거든요. 여기서 이 핑크 화살표가 뜬 거 보고 제가 갑자기 에코플라스틱 그런 거예요. 급해서. 어. 에코플라스틱 그러면서 상승 흐름 좋고요 했던 때가 여기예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냐면, 자 보세요.
<laughs> 그냥 바로 급등했어요. 일 분, 이 분, 삼 분 뒤부터 그냥 급등했어요. 그 다음에 브이아이 이렇게 갔어요. 개급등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오늘 장중에 에코플라스틱 상한가 갔었어요. 어. 그래서 <laughs> 오늘 또 짭짤한 수익을 줬어요. 에코플라스틱이. 어, 에코플라스틱 개폭등 수익 축하드립니다. 잘하셨어요. 노만사양통님. 음. 그리고 이 차 브이아이 그냥 바로 걸려버렸고, 음, 매집 종목이라서 그냥 가면 미친듯이 가요. 그리고 코오롱 플라스틱 있잖아요. 코오롱 플라스틱. 코오롱 플라스틱. 이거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말씀드렸었죠. 코오롱 플라스틱. 오늘 급등 나왔어요. 오늘 이십육 퍼센트. 어, 코오롱 플라스틱. 그죠? 어. 오늘 이십육 퍼센트 슈팅 나왔어요. 박미경님 수익 축하드려요. 코오롱 플라스틱 드디어 쏘네. <laughs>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고잉님, 네, 그런 거, 네, 열심히 던져드리겠습니다. 음, 좋아요. 그래서 노만사형통님이 현대사료를 좀 슈팅이 나오는 중에 팔아버려갖고 끝까지 못 먹어갖고 좀 많이 슬퍼하셨었는데, 네. <laughs> 이거 슈팅 나오는 중에 팔아갖고, 어, 그래도 어쨌든 수익 먹고 나왔으니까 뭐 된 거예요. 근데, 어, 끝까지 못 먹어서 좀 아쉬움이 있으셨는데, 음, 그래도 에코플라스틱으로 보상되셔서 <laughs> 다행입니다. 잘하셨어요. 음. 그래서 오늘 에코플라스틱이랑 코오롱 플라스틱이랑 <laughs> 짝꿍으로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오늘 장도 전 재밌었습니다. 음, 그래서 뭐 축하드립니다. 어쨌든 뭐 수익 보면 장땡이죠 뭐. 네. 박미경님, 어, 코오롱 플라스틱 수익 축하드리고요. 네, 수익 축하드려요. 네, 수익 주면 그냥 던져버려요, 그냥. 다음 주에 또 슈팅 쏠, 쏠 종목 제가 찾아드리면 되잖아요. 그죠? 음, 그냥 쏘면 그냥 매도, 매도하면 되죠. 그러면서 오전장을 마쳤고요. 그 외에도 뭐 더 있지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고요. 음, 그리고 오늘 금요일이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어, 이미 이제 이번 한 주는 끝났어요. 그죠? 그리고 이제 다음 주가 중요하고 이번 주 뉴스가 중요합니다. 이번 주에 트럼프, 이번 주에 좀 와이티엔 뉴스, 여러분들 주식하시는 분들은 뉴스랑 좀 친해지셔야 돼요. 그래야지 전체적인 맥락을 짚고 갈 수 있으니까. 음, 아무리 매집해놓고 좋은 종목이라 하더라도 지수가 폭락하면 못 가요. 근데 가는 경우도 있지. 뭐 개별적으로. 그죠? 근데 웬만해서는 한번 뺐다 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골파기 했다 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뉴스랑 친해지셔야 되고, 이번 주 주말 금토일, 어, 금토일 동안 좀 트럼프, 또 김정은, 또, 어, 북, 중국과 북한, 그리고 미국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음, 그거에 따라서 이제 다음 주 한국 증시 양지수 향방이 좀, 어, 결정이 되어질 것 같은데, 일단 오늘 금요일인데, 금요일인데 비해서 양지수가 이렇게 양봉 마감해 줬다라는 것은 저는 일단은, 어, 일단은, 어, 괜찮게 봅니다. 그렇지만, 어, 긴장을 놓으면 안 되니까, 어, 다음 주에도 좀 잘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어, 오늘 금요일장이니까, 어, 금요일, <laughs> 금요일장 끝났으니까 좀 이제 한시름 좀, 어, 긴장해 두셨던 분들은, 긴장을 하셨던 분들은 좀, 어, 텐션을 좀 스-, 조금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어쨌든 우리는 장은 그 다음은 월요일 날 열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요일 날 또 저녁 아홉 시 저희 회원들 브이아이피, 어, 방송을 하면서 또, 어, 슈팅솔 종목들을 브리핑 해드리니까, 어, 그때 또 한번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화살표 세팅은 네, 궁금한 거 물어보시면 됩니다. 비트몬스터님. 네, 비트몬스터님 느낌 있네요. 비트몬스터님. 네. 어, 그리고 화살표 세팅은 지금 며칠 남지 않았네요. 삼십일 일까지 삼, 사 일 남았는데, 이번 달까지만 제가 노랑화살표 제공하고 다음 달부터는 노랑화살표 별도로 가게 되고 화살표 세팅비도 올라갑니다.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가격이 올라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번 달에 웬만하시면 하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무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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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학, 아, 좀 좋진 않은데. 육삼육공? 육삼육공이요? 어, 일단은요, 무학이가, 어, 바닥을 다지고 있는 흐름으로 보여지거든요. 무학이가. 최근 흐름 바닥을 다지고 있는 흐름이에요. 괜찮았어요. 괜찮았는데 지금 보시면은 어저께까지 괜찮았어요. 어제까지 이탈은 안 하고 괜찮았는데 오늘 캔들이 좀 마음에 들진 않아요. 이탈을 했죠. 음. 그래서 이탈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월요일이 중요한데, 만약에 무학이가 육천육십 원 있죠. 육천육십 라인, 이전 빨간 화살표 라인이거든요. 여기 육천육십 라인을 지지해주면 괜찮고요. 어, 월요일이 중요해요. 그래서 월요일날 육천육십 라인을 지지해주면서 양봉 띄우는지를 한번 보시고요. 여기 깨지면은 좀 더 빠질 수는 있어요. 한 좀 더 빠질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일단 오늘 캔들이 좀 그렇게 썩 좋지는 않네요. 어, 이탈시켜버려갖고. 음, 일단 오늘 캔들은 안 좋아요. 오늘. 어저께까지는 그래도 지지라인이 형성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탈시켜버려가지고 일단 여기를 깼죠. 어, 깨버렸기 때문에 일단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육천육십 원 좀 안 깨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월요일장에 육천육십 원 지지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 것 같고요. 거기 이탈하는지 한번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아시겠죠? 음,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현대사료 저희 회원들 수익 추천주 금일 추천가 대비 오십 퍼센트 수익이 나오면서 이 차 목표가까지 깔끔하게 찍어주는 모습 좋았습니다. 음.
어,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기준 잡고 하시고 어떤 종목이라든지, 어, 기준을 꼭 잡으시는 방법을 공부를 하셔야 돼요. 오늘도 화살표 세팅을 한번 해드렸는데, 음, 그분은 일단 혼자 해보신다고 하시네요. 어, 그래서, 어, 일단 한번 혼자 해보시라고 했는데, 음, 일단 적어도 한, 한 달 정도는 들어보셔야 좋긴 한데, 어, 근데, 어, 어느 정도 좀 주식을 하실 줄 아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 한번 경험을 해보신다고 하니까 일단 화살표 세팅만 해드렸고, 네, 회원가입은 안 하셨어요. 그래서 일단 뭐 혼자 한번 해보시고요. 어, 해보시다가 안 되시면은 네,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근데 보통 한 달 정도는 들으셔야 좋긴 좋은데, 뭐 일단 뭐 본인이 판단하시는 거니까요. 음. 네, 리반전님 어서 오시고요. 계룡건설? 계룡건설? 오늘 금요일이니까, 금요일이니까, 네, 후딱하고 빨리 쉬어야 되는데, 어, 차트 흐름 괜찮네. 반등 흐름이에요. 반등 흐름이고, 계룡건설은요, 여기 있죠. 요 라인만 안 깨지면 됩니다. 여기 만 육천삼백 원 정도. 어, 만 육천삼백 원만 안 깨지면은 여기 이렇게 빵 돌파 시도할 수 있어요. 어, 만 육천삼백 원만 안 깨지면 돼요. 음, 만 육천삼백 원만 안 깨지면 돼요. 지지라인 형성하면서 저는 괜찮다고 봐요. 어, 이탈만 안 하면 돼요. 이탈만 안 하면 수익 먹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저희 회원들 현대사료 수익 축하드리고, 그리고 에코플라스틱 노만사 형통님, 어, 수익 축하드려요. 저도 에코플라스틱을 오늘 매도했고, 오늘 오 삼십 퍼센트 어, 좋았습니다. 그래서 항상 기준 잡고 하시고, 화살표 세팅 원하시는 분들 좌측에 핸드폰 번호로, 좌측 상단에 핸드폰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어, 추천 up 버튼 안 누르신 분 눌러주세요. 추천 up 버튼. 그리고 유튜브 마미손 주식 보시는 분들은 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고요. 음, 여러분들 뭐 공개방 분들이든 저희 회원분들이든 한 주 동안 어, 매수 매도 하시면서 희비가 교차하셨을 건데, 어, 수익 보신 분들 수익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음, 그리고 손실 보신 분들은 다음 주장에 또 기회장이 또 오니까요. 어, 항상, 어, 실패했다고 너무 움츠러들 필요는 없습니다. 다시 그걸, 어, 텐션을, 어, 다시 잡아서 멘탈 다시 잡고, 어, 다시 또 수익 보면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번 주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어, 저희 회원분들은 투표 해주시면 될 거예요. 특강, 특강, 어, 특강 토요일이나 토요일 특강을 아까 올려드렸는데 몇 시로 했더라?
구구인 리반저님 추천 감사합니다.
토요일 저녁 아홉 시나 일요일 오후 두 시나 어, 그렇게 둘 중에서 하나 골라주시면 제가 특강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화살표 오프라인 세팅 많이 연락 오셨는데 제가 서울 못 가요. 힘들어요.
그래서 이번 주는 그냥 저희 회원분들한테 시간을 쓰는 걸로 할게요. 힘들어요. 그리고 지금 또 코로나가, 저도 무서워요. 코로나. 제가 코로나 걸리면 난리 나겠죠. 저희 회원분들. 폭동 일어날 거예요. 저 잡으러 올 거예요, 아마. <laughs> 그래갖고 제가 무서워서 서울 못 가겠어요, 지금. 그래서 지금 제주도 방콕 박혀갖고 저희 회원분들 특강이나 해드리고, 음, 그렇게 하는 게 <laughs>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뭐 오프라인 세팅 요청을 하신 분들이 많은데 죄송합니다. 제가 못 가요. 어. <laughs> 그래서 <laughs> 온라인 세팅 하세요. 온라인 세팅. 저를 뭐 보시는 것도 좋은데 저 봐서 뭐해요. 음. 온라인 <laughs> 세팅을 해주세요. 온라인 세팅. 온라인 세팅도 똑같아요, 여러분. 음. 똑같습니다. 어. 그쵸? 저기 고잉님 온라인 세팅 똑같죠? 별반 차이 없죠? 음. 형 뭐 얼굴 만나서 커피 한잔 하는 거 이밖에 없어요. 네. 어, 아시겠죠? <laughs> 그리고 커피도 제가 안 사요. <laughs> 농담이고요. 제가 살 때도 있습니다. 음. 아, 오, 아, 그쵸. 고잉님은 온라인 세팅 하셨으니까. 그쵸? <laughs> 오프라인 세팅 뭐 별다른 거 없어요. 네. 그냥 만나서 커피 한 잔 먹는 건데, 네, 뭐, <laughs> 똑같습니다. 아무튼, 네. 어, 이번 한 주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또 오늘 금요일 아닙니까? 이번 주 한 주는 잃어버리고, 어, 잊어, 잊어버리시고, 음, 다음 주 장에 또 잘하시면 되니까. 이번 주에 잘하셨으면 다음 주에 또 잘하시면 되시니까. 항상 저희 회원분들도 그렇고, 공개방송, 그리고 유튜브 마미손 주식 보시는 분들도 제가 항상 응원하니까요. 항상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이렇게 뭐 생방송 찾아주시는 분들, 어, 또 저를 믿고 브이아이피 화살표 세팅 하셔가지고 가입하시는 분들, 네, 더더욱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네, 오월 마지막입니다. 네, 그래서 음, 이번 달은 끝났으니까 이제 유월 달부터 또 화이팅 해봐야죠. 음, 그래서 유월 달도 또 앞으로도 뭐 상한가 나오는 종목들 많이 많이, 어, 수익을 먹을 수 있게 제가 열심히 또 종목을 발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유월 달도 네, 상큼하게 화이팅 있게 네, 가봐야죠. 네. 아무튼 네, 오월 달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어, 유월 달도 어, 화이팅 하실게요. 어, 저희 회원분들은 투표해 주시고, 어, 토요일, 토요일이나 일요일 방송 특강 해드릴 거니까 해주시고요. 어, 방청하겠습니다. 어, 다음 주에 뵐게요. 공개방 분들은 다음 주에 뵈고, 그리고 저희 회원분들은 내일이나 내일 모레, 어, 브이아이피 비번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고생하셨고 항상 응원합니다. 방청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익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